네, 이번에도 종이 마술입니다. 종이 봉투를 하나 가져왔어요. 이게 봉투예요. 삼각형으로 생겼지만 봉투. 봉투에다가 색종이를 넣어드리, 넣어주겠습니다. 이렇게 뭐 조그맣게 잘라서 색종이를 이렇게 넣는 겁니다. 자, 자, 이렇게 마지막 한 개까지 다 이렇게 넣겠습니다. 이렇게 들어가 있죠? 예, 잘 닫아주고요. 홉! 신호를 주게 되면은 색종이가 놀랍게도 붙어서 나오게 되는 마술입니다. 빠밤. 네, 이번에는 에이포 용지 한 장과 색종이 두 장만 있으면 됩니다. 이렇게 풀 같은 것도 필요 없습니다. 네, 천천히 한번 접어 보겠습니다. 우선 반을 접어주세요. 싹, 싹. 그리고 다시 펼쳐주시고요. 네. 그 다음에 뾰족하게 반만 접어줍니다. 이렇게. 자, 반대쪽은 같은 모양의 뾰족하게 접는 게 아니고 반대쪽으로 접습니다. 이렇게 반대쪽을 뾰족하게 접어주셔야 됩니다. 이렇게 됐죠? 이렇게입니다. 자, 그러면 다시 한쪽 끝을 또 뾰족하게 접어주겠습니다. 생각보다 만들기가 쉽습니다. 천천히 따라해 주세요. 예. 나머지 반대쪽 뾰족하게 또 접어줍니다. 자, 이렇게 접혔죠. 자, 그럼 이렇게 양쪽에 두 번째 접었던 요 종이가 있을 겁니다. 이거를 서로 안쪽으로 넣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 안쪽으로는 얘를 넣어야 되고 여기 안쪽에는 얘가 들어가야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엇갈리게 해서 이렇게 넣어주는 겁니다. 엇갈리게 해서 완전 끝까지 딱 들어갈 수 있게. 이렇게 되면 끝입니다. 간단하죠? 예. 자, 이렇게 놓고 난 다음에 보시면은 이쪽에 열리는 부분이 있고요. 반대쪽에도 열리는 부분이 있습니다. 이렇게 이중 봉투를 만들어서 준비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두 번째는 색종이입니다. 어, 색종이는 작은 색종이 그냥 잘, 뭐 자기가 마음대로 그냥 찢으셔도 됩니다. 어차피 찢어진 색종이를 넣는 동작이기 때문에. 우선 저는 여러 등분을 해서 찢었는데, 자, 우선 보여드릴게요. 우선 반을 찢었고요. 다시 반을 찢습니다.
다시 반을 깔끔하게 안 찢어주셔도 상관이 없습니다. 그래서 가위로 하셔도 되고 뭐 손으로 찢으셔도 되고 편하게 찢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네 개를 다 뭉쳐서 다시 한 번에 찢어주겠습니다. 반 접어서 찢어주고요. 됐죠? 다시 반을 다 모아서 또 반을 접어가지고 찢어줍니다. 그러면 이제 낱개, 색종이 낱개로 되어 있는 이 색종이가 준비가 된 거죠. 그 다음에 쭉 이어져 있는 색종이 요걸 만들 거예요. 이거 역시 칼로 찢으면은 조금 더, 뭐 가위로 찌, 오리면은 조금 더 편하실 겁니다. 우선 어떻게 잘라야 되는지 설명을 드릴게요. 우선 반반씩 접어주고요. 꼭 굳이, 어, 저처럼 안 해도 되고 이어지는 종이만 만드시면 됩니다. 뭐 색종이를 잘라서 붙이셔도 되고, 예, 편한 방법대로 만드시면 되겠습니다. 우선 이거는 제가 이제 사용한 방법이기 때문에 그냥 그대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마지막 이것도 이렇게. 자, 끝에서부터 잘라 나갔습니다. 이쪽 끝에서부터 완전 끝까지는 안 자르고 끝 나기 바로 직전까지 자릅니다. 우선 요까지 됐죠? 끝나기 직전까지 돌려서 또 자르기 시작해서 끝나기 직전까지 또 자릅니다. 요까지 됐죠? 또 그러면은 또 돌려서 또 자르면 되겠죠? 예. 완전 자르는 게 아니고 끝나기 직전까지 이렇게 잘랐습니다. 됐죠? 그 다음에 지그재그로 잘라줄 겁니다. 그러니까 요 끝에 요만큼 대각선이 남게 잘라야 되니까 요 안쪽에서부터 바깥쪽으로 자르다가 조금 남겨줍니다. 자, 반대로 틀어서 또 자르다가 조금 남겨주고요. 또 틀어서 또 자르다가 조금 남겨줍니다. 자, 대각선에 있게 반대쪽에 있게 이렇게 잘라주는 겁니다. 자, 여기 있으니까 이쪽에 있어야 되니까 옆으로 잘라주면 되겠죠. 잘라주고요. 또 돌려서 잘라주고, 그냥 계속 반복입니다. 이 똑같은 거.
어, 여기 같은 쪽에 만들어졌네요. 크게 상관없습니다. 이어지기만 하면 되기 때문에. 예. 제가 여기서 실수를 했네요. 보니까 이렇게 계속 이어지게 이렇게 조금씩 남겨놓고 다 잘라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그러면 이렇게 종이 꺼내면 이렇게 이렇게 딸려 올라오겠죠. 이렇게 꺼내면은. 자, 근데 이렇게 있으면 모양이 조금 안 이쁘니까 접어주겠습니다. 여기 있으면은 이렇게 돼 있는 종이를 이렇게 틀어 가지고 위아래로 보이게끔 이렇게 여기 뾰족하게 여기를 접어주는 겁니다. 이렇게 돼 있으면 여기를 이렇게 접어서 안에 이 부분도 대충 접어주면 됩니다. 이런 모양이 되게끔 자기가 이제 편한 방법대로 접어도 됩니다. 잘라서 붙이셔도 상관이 없습니다. 잘라서 풀로 붙이셔도 아무 상관이 없는 부분이기 때문에 편하신 방법대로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최대한 이어질 수 있게 다 대충 접어주겠습니다. 이렇게. 자, 그러면은 이렇게 꺼냈을 때 이렇게 조금 길게 이렇게 쭉 모양대로 나오겠죠. 예, 이렇게 되면은 만들기는 끝났습니다. 마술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마술하는 방법입니다. 우선 이렇게 이어진 종이, 이어진 종이를 잘 접어줍니다. 이렇게 모아주는 거죠. 안에 집어넣을 때 너무 부, 그 부피가 크면 안 되기 때문에 접힌 대로 잘 접어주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생각보다 이렇게 저처럼 만들어 놓으면 생각보다 꺼냈다가 잘 찢어지기도 합니다. 그래서 잘 접어서 넣어 놓습니다. 한쪽 봉투 한쪽에 집어넣고 뒤집어 줍니다. 자, 그 다음에 봉투 열면은 아무것도 없겠죠. 예, 반대쪽에 있습니다. 자, 색종이를 준비하고요. 자, 이 상태로 마술을 진행을 하게 됩니다. 나오셔가지고 봉투 안에 아무것도 없다는 걸 한번 보여줍니다. 아무것도 없어요. 그 다음에 색종이를 들어주고 색종이가 낱개로 되어 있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떨어뜨려서 한 장씩 한 장씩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뭐 좀 넣다가 이제 그 다음에 이제 좀 같이 넣어도 괜찮겠죠. 예, 그 다음에 다 집어넣습니다. 이렇게 끝에 한 장 보여주고 다 집어넣고 앞을 닫은 다음에 뒤집으면 끝나는 겁니다. 예, 앞을 닫은 다음에 그래도 너무 대놓고 뒤집으면 그렇으니, 그러니까 닫은 다음에 던지면서 그냥 이렇게 싹 뒤집어서 신호를 주고 꺼내시면 됩니다. 아니면은 그게 안 좋다고 생각하시면은 그냥 이렇게 안에다 집어넣고 요 상태로 그대로 한 바퀴 뺑 돌면은 됩니다 하면서 돌 때 이걸 바로 이렇게 뒤집는 겁니다. 뿅 해가지고 이렇게 딱 뒤집은 다음에 신호를 주고 끝에 한쪽 잡고 꺼내주시면은 마술이 되게 됩니다. 그리고 확인해 줘야 되겠죠. 접어서 넣으실 때 한쪽 끝을 잡기 좋게 보이게끔 놔두시는 게 좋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다 접고 난 다음에 제일 처음에 시작하는 부분, 시작하는 부분을 따로 이렇게 한쪽 끝에 잡힐 수 있게 이렇게 놔두는 겁니다. 그 다음에 폈을 때 딱 그 부분이 딱 먼저 딱 보이게 한, 한 장만, 그 다음에 그 부분을 잡고 이렇게 꺼내면은 네, 마술이 되겠죠. 쭉 이어졌습니다 하고 보여주고 아무것도 없습니다 하면은 색종이가 붙는 마술이 가능합니다. 감사합니다.